Han'sangho 7과 2, 7과의 두 번째 거 봐봐. 책에 있는 대로 나는 할 건데, 이렇게 이런 말이 있어. They think, say, 그 다음에 believe, expect 뭐 이런 말이 있다 쳐봐. 그 다음에 that 절이 올 수 있어. 아니다. That 주어 동사 뭐 이렇게 삐리리 올 수 있어. 그럼 이게 이 they는 일반 사람들 얘기하는 거거든. 그럼 이거 수동태를 아주 간단하게 만드는 건 이거야. 그러니까 이게 잘 봐. 이 that 이하가 이거 된다 이렇게 하면 돼. 그래서 원래는 that 주어 동사 that절이 이렇게 오고 얘가 수동태로 오는 거야. Is think, 아 미안, is thought, is said, is believed, is expected 이렇게 되는 거야. 그 다음에 by them 돼. 근데 이건 일반 사람이기 때문에 생략할 수 있어. 그럼 남는 건 that is pp잖아. 근데 이렇게 큰 덩어리 앞에 두지 않거든. 그래서 얘를 뒤로 던져. 그래서 결국은 마지막 형태는 가주어 it is thought, said, believed, expected. Ted가 빠졌네. Ted that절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people도 괜찮아. People, people이 올 수도 있어. 사람들이 생각한다, 생각된다. 사람들이 말한다, 말된다. 사람들이 믿는다, 믿어진다. 사람들이 기대한다, 기대된다. 사람들이 이거 한다, 이거를이잖아. 근데 얘는 이제 이게 가주어가 돼서 이것이 되는 거야. 그래서 they think는 it is said, it is thought that. They say 이게 바꿀 수 있어. 이렇게 이제 바로 내려오는 거야. 그러니까 일반 사람 주어, 일반 사람 주어 think인데 it is. 과거면 was로 바꾸면 돼. 얘네가 과거가 되겠지. 이게 가장 간단한 거고 시험에 나올 때는 이렇게 나오지. 아닌가? 이건 뒤에 건가? 잠깐만.
아니네. 이걸 선생님이 오버한 거네. 근데 이걸 좀 어렵게 하면, 자, 어렵게 하면, 자, they, they 뭐, they 동사, 뭐, think, 그 think류 있잖아. say류. 그래서 that절, 주어, 동사, 삐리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럼 이거는 가장 쉬운 거는 it is 또는 was, pp, that 똑같이 쓰면 돼. 주어, 동사, 삐리 이렇게 쓰면 돼. 그런데 자, 여기서 어려워지는 건 얘를 주어로 뺄 때야. 자, 얘를 주어로 빼면 없어졌지. 얘가 없어지면 얘도 필요 없고 얘도 필요 없어져. 그럼 여기 얘가 뭐, 그 뭐지? 그 현재형 am is가 나오고 과거형 was were도 나올 수 있겠지. 그대로 pp는 내려오는 거야. pp 내려오고 이 동사 하나 남았잖아. 왜냐하면 얘 없어지고 얘 없어지고 얘 없어지고니까 그대로 이렇게 내려온 거야. 이렇게 내려왔는데 동사가 있네. 자, 얘를 바꾸는 방법이 두 가지야. 하나는 to 동사 원형이고 하나는 to have pp야. 자, 이거는 잘 들어. 여기는 시제와 그러니까 그 문장에, 아, 문장이라고 하면 좀 그렇고 이 시제와 그러니까 그러니까 주절의 시제와 종속절의 시제가, 자, 주절의 동사, 얘가 이게 주절이야. 주절의 동사야. 주절 동사. 그 다음에 얘가 종속절의 동사야. that절 안에 있는 거. 종속절 동사야. 주절의 동사가 종속 아니지, 아니지. 얘 지금 얘가 온 거니까 바꿔 할게. 종속절의 동사가 주절의 동사보다 이후 또는 동사와 같음 이렇게. 이 경우는 to 동사 원형이야. 근데 사실 이걸 외우는 것보다 이걸 외우는 게 나아. 왜냐하면 종속절의 동사의 시제가 하나만 기억하면 되거든. 주절의 시제보다. 그럼 잘 봐. 같은 거 이후 빼면 뭐 있어? 이전이 있겠지. 이전일 때 이렇게 하는 거야. 그때 to have pp를 쓰는 거야.
그러니까 예를 한번 들어볼게. 아, 나 간단하게 할게. 니네들 한번 생각해보고. 그러니까 이런 거야. 자, 제일 먼저 they say that Jenny helps animals 이런 말이 있다 쳐봐. 그럼 이걸 그냥 아주 쉽게, 그러니까 that절을 주어로 해서 that절을 깨지 말고 수동태를 만들어라. 그럼 이렇게 하면 돼. It is said. It is said that Jenny helps animals 이렇게 하면 돼. 근데 문제가 이렇게 나와. 제니를 주어로 바꿔라. 이렇게 된다고. 그럼 잘 봐. 제니가 앞으로 나오는 순간 얘 필요 없고 얘 필요 없어져. 그러면 요거랑 얘는 앞으로 나갔으니까 이렇게 남겠지. 그럼 일단 내려. Is said. 근데 얘가 동사지. 근데 얘를 뭐로 바꾼다 그랬어? to부정사로 바꾼다 그랬어. 그럼 이때 보는 거야. 이제부터 보는 거야. 잘 봐. 얘 현재형이고 얘 현재형이지. 그때 단순형을 쓰라는 거야. 같으니까. 같은 시제니까. 그래서 help animals 이렇게 된다는 거야. 알았지? 이거 잘 기억해. 같음. 같음이야, 같음. 그 다음에 그럼 또 다른 예문. 자, they say that Jenny stole 뭐 Jack's mind. <laughs> 뭐 이런 말도 안 되는. <laughs> 사람들이 말하길 제니가 잭의 마음을 훔쳐갔대. 그럼 자, 볼게. 이것도 it으로 시작하면 간단해. It is said that Jenny stole Jack's mind. 이렇게 해보죠. 그지? 요게 가능해. 근데 이제 또 제니를 앞으로 빼래. 그럼 얘가 빠지는 순간 절이 깨지니까 절이 깨지고 얘는 원래 여기 있던가 얘가 깨지고 그대로 내리는 거야. 자, 얘가 문제야. 자, 얘가. to부정사 써야 되는데 문제는 현재고 과거네. 이때 뭘 쓰라고? 완료형은 기준시보다 이전이다. 그래서 표시해줘야 돼. 이렇게. 완료형으로. 이전이야. 이전으로 해석해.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된다. 알았어? 응. 그리고 아, 나온 김에 저기 뭐지, 미래일 때 얘기해 볼게. 미래일 때. 그들은 그들은 생각한다. 아니야, 생각한다 쓰면 안 돼. 기대한다. 생각한다 써도 되긴 하는데. 자, 기대한다. That Jenny will 아니면 뭐 help Jack 뭐 이런 말이 있다 쳐봐. 그럼 똑같아. 또 it으로 시작하면 it is expected 그대로 쓰면 돼. That Jenny will help Jack 그대로 쓰면 돼. 근데 또 제니를 빼보래. 그럼 이건 그대로 쓰는 거야. Jenny is expected. Expected야. 그럼 자, 남는 거 얘 없어지고 얘 없어지고 이렇게 내려온 거잖아. 그 남는 거는 제니는 앞으로 빠졌고 얘가 남잖아 이제. 이렇게 남는데 will help네. 이거 미래네. 걱정하지 마라 얘기야. 그냥 to 쓰면 돼. To help Jack. 그러니까 이때만 기억하면 돼. 이때. 기준 시제, 주절의 시제보다 종속절의 시제가 이전일 때만 이렇게 바꾼다. 그래서 내가 맨날 하는 소리가 있어. 현재 완료 형태. 완료형은 기준 시제, 즉 주절의 시제보다 이전이다. 이걸 잊지 말라고. 이거 많이 많이 기억 저기 많이 쓰이는 거니까. 그지? 자, 이게 한상우 그거야. 그죠? 근데 이거 좀 이따가 다른 책 할 때 또 한 번 나와. 왜? 이 완료형 때문에. 완료형은 기준 시제보다 이전이다. 잊지 마. 끝.